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육 학년도 동국대학교 명지전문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십일 기 송은준입니다. 응. 너 지금 제정신이야? 너 아버지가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 알기나 해? 아니? 넌 몰라. 알았다면 넌 여기 있을 수 없었을 테니까. 그날도 아버지는 일을 하러 가셨어. 그날 밤 공장장이 아버지한테 깨진 실린더를 보여줬지. 그래서 아버지는 조 아저씨한테 전화를 걸었어. 와달라고, 도와달라고. 그런데 아저씨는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! 저는 기본기가 정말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, 기본기란 배우에게 있어서 무대에서 버티는 힘이라고 생각해요. 기본기를 기르기 위해서 어, 정말 많이 노력했거든요. 그 부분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. 카타르시스는 어, 정말 많은 실전 모의평가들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정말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연스럽게 실제 시험 환경에 익숙해질 수 있어서 실제 시험에 가서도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또 학생 한 명 한 명의 의견과 개성을 정말 많이 존중해 주셔서 그저 가르친다는 느낌이 아니라 같이 만들어 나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점이 정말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먼저 뒤에서 묵묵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지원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제 연기를 만들어주시고 제 입시를 완성시켜주신 찬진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힘들 때마다 힘을 잃지 않도록 정말 뒤에서 꿋꿋하게 저를 지탱해주시고 또 밀어주신 찬진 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